그럼 여자가 빡치는 여자가 될 수도 있어요.
꼬리친다 그러잖아.
어, 꼬리친다 그런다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머리 안 쓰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오늘은 우리 심하윤 채널의 심하윤 씨를 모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심하윤 씨가 누군지 궁금하시다면 심하윤 채널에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하윤 씨, 이렇게 오랜만에 뵀는데 요즘 우리나라도 올림픽에 참전했잖아요.
네.
펜싱에 나가서 우리나라가 금메달을 땄다고 들었어요.
야, 우리나라 뭐 처음에는, 처음에는 막 금메달 다 싹쓸이 했어요.
그래요?
어, 근데 이 펜싱이 유럽에서는 귀족 스포츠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야, 저는 금메달도 좋은데 어제자 뉴스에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경기 이후에 그 매너 있지 않습니까?
음.
경기 중에. 그게 전 세계인들의 어떤 감탄과 경이로움, 그 다음에 막 존경, 대한민국의 국격을 알렸다. 이 뉴스를 보니까 제가 너무 할 소리가 많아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정말 동방예의지국이다.
음.
정말 북한에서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원래 동방예의지국은 우리 한국이 아니고 일본이다. 일본에서 우리 한국이 배웠다. 뭐 이러더라고요. 근데 아니고요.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동방예의지국의 나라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북한에서도 우리가 그러잖아요. 동방예의지국이다 이러잖아요.
그렇지만 북한이 그렇게 예의를 지키는 나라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시장에 가보세요. 사회가 워낙 각박하니까 내가 생존이 우선이기 때문에 늙으신 동네 이웃에게 쌍욕하면서도 내 자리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생존의 어떤 본능이 있잖아요. 시장에 가면요, 항상 여기서 싸우고 저기서 싸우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야, 정말 요즘 애들은 사회주의 도덕에 왕가물이 들었다 그러잖아요. 저는 예의를 챙겨라 라는 말, 인사를 잘하고 다녀라. 저는 이런 교육을 너무 죄송한 말이지만 못 듣고 자랐어요. 그래서 저, <laughs> 언니는 혹시 인사랑 식, 그 저기 간부들 그리고 회사에 나가서 이렇게 인사 좀 잘하고 다녔습니까?
아, 뭐 잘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앞에 사람을 보면 인사하는 게 기본 사회 예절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하는 이야기는 저도 합니다. 근데 저는 어떻게 하고 다녔는지 아세요?
네.
인사하면 당비서 오잖아. <laughs> 그럼 인사해야 되는데 딱 하기 싫으니까 대가리 꺾어지잖아. <laughs> 야! 사장이 그러죠. 너 대가리 기부시했냐? <laughs> 북한 사람들은 조금 표현이 과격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인사할 때 적극적으로 네 안녕하세요. 인격과 인격이 마주쳐서 이 사람을 봐서 진정하게 반가워서 어, 뭐 사장 동지 안녕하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죠? 수, 완전 수직 구조라다 보니까 사람들이 인사할 때 안녕하십니까 이러고 <laughs> 갔다 사내들도 가다가 사장만 보면 비서만 보면 그다음 갈 때 정중하게 인사 안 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저는 그랬어요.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제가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뭔지 아세요?
몰라요.
전 결혼을 했는데 시댁에서 인사를 잘 못했어요.
음. 어, 왜요?
시댁에 가면 거기 종가집처럼 돼 있어서 거기 큰 집도 있고 작은 집도 이렇게 모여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어르신들 보면 지금 보고 또 보고 십 분 이후 보는데 다 인사를 하는 거예요. 전 한 번 인사하면 되는데 그걸 뭐 안녕하세요, 네 이모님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상냥하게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상냥하지 못해요.
하윤 씨 마음이 그때는 막 밝은 에너지로 차 넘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에너지가 그렇게 밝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게 시댁에서 너는 왜 이렇게 인사성이 없냐? 너네는 인사할 줄을 모르냐? 어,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어,
나는 이 문화가 처음에 이해가 안 된다고 엄청 싸웠어요.
어, 아,
그러니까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나는 북한이라는 나라에서 인사는 반드시 해야 된다. 사실 저뿐만 아니라 거의 절대 다수 한 다섯 집, 여섯 집 이상은 그런 교육을 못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이렇게 친구들끼리 만났을 때 어, 안녕, 반가워.
그게, 음.
야, 너 어디 가니? 이렇게 안 했지 않나요?
내가 보니까 고난의 군식이 있잖아요.
음.
구십육 년도 지나서 사람들이 많이 각박해지다 보니까 인사하기도 싫어지고 싸우고 인사하는 거를 뭐 기본으로 안 여기지, 그 전에 사람들은 인사를 다 잘했단 말이에요.
각박해졌습니다. 네. 음, 제가 고난의 행군 때 어린 시절을 겪다 보니까 저는 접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여기 왔을 때 그 인사에 대해서 되게 타격을 입었어요.
음.
엘리베이터 타는데 우리 신랑이 사람을 만나면 인사를 하는 거예요.
어.
저는 그게 수긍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근데 지금은 뭐 몰라도 그 아파트에 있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아이들도 인사하잖아요.
어.
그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인사할 수 있고 인사 안 하면 내가 인사 안 해? 이렇게 들어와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우리 애들도 인사 잘하고. 근데 내가 바뀐 거예요. 근데 난 처음에 신랑이 엘리베이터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안녕하세요 인사하면 들어와가지고 아는 사람이야?
음.
아는 사람이야? <laughs> 그거 근데 모른대요. 아파트에 있으니까 인사한다는데 내가 어디 아파?
나 그거 이해했다.
왜 인사하냐고? 모르는데 그 나보고 인사하라 시키니까 내가 내 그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 내가 왜 인사해? 내가 왜? 왜?
나 이해했어요.
이랬어요?
하윤 씨를 내가 예전에 만났댔어요. 제가 방송에 잘 나갈 때 하윤 씨가 어떻게 밥 먹는 장소에 이렇게 탈북민들하고 이렇게 모여 앉았는데, 예, 대학원 하윤 씨가 그때 뭐 이대 뭐 대학원 다니다 그러더만요.
대학원 다닐 때? 응.
근데 저는 그때 방송에 잘 나갈 때단 말이에요. 근데 아, 저 탈북민이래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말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안녕하세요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하윤 씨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응.
아무것도 안 하고 밥만 먹어요. 아니, 난 말하고 싶은데 엄마 언니 안녕하세요.
말, 말이 없었던 거지, 언니.
엄마 언니 나 티비에서 언니 봤어요. 엄마 반가워요. 뭐 이래야 되는데 아주 모르는 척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렇게 멀은 척한데 내가 거기 가서 손잡고 막 이렇게 또 수레 떨면 얼마나 부담될까 하고 그렇게 하고 헤어졌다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하연 씨하고 인연이 안 됐어.
음, 음, 맞습니다.
그쵸, 하연 씨? 인연이 됐으면 우리 서로 상부상조 많이 했을 텐데.
그런데 예, 근데 그게 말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내성적이었고 말을 안 했고 그 인사라는 게 내가 어느 만큼 도움을 받고 나에게 얼만큼 좋은 에너지를 가져다 주면서 사람과 사람이 연결해서 일을 가져다 주는 걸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그 펜싱 있잖아요.
음,
이거에 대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선수들이 가서 프랑스에 가서 이 귀족 스포츠에서 프랑스 그 선수들은 미개하게 막 그 해보는데 이렇게 공손하게 예의를 차려서 자신들의 어떤 권리도 주장하고 그리고 이렇게 예의 바른 나라라는 대한민국의 어떤 이런 품격에 대해서 전 세계에 알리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이 댓글 찬사와 전 세계 난리가 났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한국 진짜 멋있는 나라다. 인사성 밝은 나라다. 이 아파트에서 돌아갈 때 조그만 아이들이 조금 좀 좋은 환경이나 이런 데 가보면 어떻게 아이들 인사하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나는 <laughs> 어떤 사람이 지하 주차장에서 문을 열고 나 지나갈 때까지 문을 이렇게 뻗치고 서 있는데 그 사람이 나 좋아하는 줄 알았다니까.
아니요?
너무 예절을 잘 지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날 좋아해가지고 문을 지금 이렇게 지금 문이 닫히지 않게 내가 지금 손에다 뭐 막 들고 우리 아들 조그만 거 지금 어릴 때단 말이에요.
어, 어, 어,
손 잡고 지금 거길 지나가는데 그 사람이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문이 닫히잖아요.
어, 네,
문을 이렇게 뻗치고 나 올 때까지 나 저기서부터 올 때까지 문을 뻗치고 있다. 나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지나간데 속으로 바운스 바운스 이 사람이 날 좋아.
응. 나한테 좋은 감정이 있나? <laughs> 병이야, 병.
야, 우리 대한민국 남자들 정말 인사성 바르고 예절 바른 것 같아요. 사실 프랑스는 내가 알기로는 프랑스가 귀족의 나라고 젠틀맨의 나라인 거 알잖아요.
야, 인사성. 음,
공작 있고 후작 있고 귀족 있고 그 밑에 기사 있는 거 알죠.
지금은 그러지. 응, 응,
그래서 그 사람들은 펜싱이라는 건 원래 프랑스가 잘하잖아요. 옛날에 뭐 자결할 때 싸움하고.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가 펜싱이 유행이 아니었어요.
응.
다 유럽에서 온 문화인데 그러면 예의를 프랑스가 더 먼저 귀족답게 젠틀맨 나라답게 차려야 되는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은 국제무대에 나가서 내가 지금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이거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 음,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음, 음.
흥분하지 않고 자기의 표현을 제대로 하는데 너무 멋진 거예요.
딱 무릎, 오, 무릎을 싹 낮추면서 여보 봐달라 그러고 막 그 미안하다 그러고 막 열어가지고 하는데, 어,
어, 음, 음. 상대한테 엄청 이게 존중하면서 경외하면서 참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자랑이고 막 북한 사람하고 비교하면 같은 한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이 북한 남성들이나 북한 여성들이나 인사하는 것부터 우리가 좀 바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
음, 음. 맞아요. 아니, 그래서 내가, 야, 난 어떤 사람이었나. 난 그걸 보면서 내가 많이 느꼈다니까요. 상대를 위한 배려, 예절, 품격이 무엇이냐. 예의 바르게 살자.
예의 좋겠어요, 언니.
<laughs> 이게 서로 다른 문화였던 것 같아요.
음.
북한에서는 또 인사하는 게 어찌 보면 여자가 남자인데 인사 잘못하잖아요. 그럼 여자가 빡치는 여자가 될 수도 있어요.
꼬리친다 그러잖아.
어, 꼬리친다 그런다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머리 안 쓰고 영철 동지 안녕하십니까? 그냥 머리 꼿꼿이 쳐든 상태에서 인사는 해요.
음.
근데 아저씨들한테 약간 무슨 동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여자들이 또 보고 뭐라는지 알아요? 꼬리친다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 문화가 다른 거예요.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그런 문화를 우리는 막 장려하거나 좋은 거라고 해서 사람들이 막 합리 안 시키거든요.
음.
얌전하고 어디 가도 그냥 얌전하게 음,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그러면 얌전하게 뭐 쇠뜨게 앉아있고 이래야 고결한 여성으로 치부받고, 대한민국에서는 밝은 에너지로 안녕하세요.
음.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그 힘든 거 아닌데
맞아요. 저는 십 년이 지나서 그때야 비로소 아, 이게 인사를 잘해야 되겠구나. 그 인사의 중요성도 자연스럽게 몸에 체화가 되었고, 이 뉴스를 보면서 저는 지난날에 제 자신이 좀 돌이켜보게 되더라고요.
타산지석으로.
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스포츠 펜싱 경기 딱 끝났을 때 우리 선수들이 모자 딱 벗어치는데 국뽕이 차오른달까? 정말 야, 한국의 국력이 점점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갈 건가? 그게 너무 기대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음, 참 우리 대한민국의 또 인사 문화 이걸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부심과 자랑을 느끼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더 문명하고 더 품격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끊임없이 발전돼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 어, 저는 이야기를 또 오늘 이렇게 하게 되네요.
네, 다음에 또 우리 하윤 씨랑 또 모여서 재미난 얘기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심하윤티비 들어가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올림픽 화이팅!
화이팅!